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. 칼은 몸을 베지만 말은 마음을 벱니다. 몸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마음의 상처는 평생 지워지지 않기도 합니다. 누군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순간 흘려보낸 말 같지만 그 말은 돌멩이처럼 마음속에 가라앉아 오랜 세월 흔적을 남깁니다. 반대로 따뜻한 한마디는 어둠 속에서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. 괜찮아, 고맙다, 사랑한다. 이 짧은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붙잡아 주기도 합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혀는 작지만 그 혀가 일으키는 업은 산보다 크다. 작은 혀에서 나온 말은 내 마음의 그림자이자 업의 씨앗이 됩니다. 거친 말은 가시가 되어 나를 찌르고 따뜻한 말은 향기가 되어 나를 감쌉니다. 오늘 하루 내 말이 칼이 될지 꽃이 될지 잠시 마음으로 살펴보면 어떨까요? 말은 칼보다 날카롭지만 동시에 꽃보다 아름다울 수도 있습니다.